아, 소띠들은 어, 내년에 어, 호랑이 해라서 전체적으로 소띠들은 다 좋아요. 어느 나쁜 나이가 없고 전부 그게 쉽게 말해서 뭐 일반 우리가 말하는 내년에 대운이 들었다 할까?
네, 선생님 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세요.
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소띠의 상반기 운세를 알아볼 건데요.
네.
선생님께서 보시기에 소띠분들의 내년 상반기 운세가 어떤지.
아, 소띠들은 어, 내년에 어, 호랑이 해라서 전체적으로 소띠들은 다 좋아요. 어느 나쁜 나이가 없고 전부 그게 쉽게 말해서 뭐 일반 우리가 말하는 내년에 대운이 들었다 할까?
어,
스물여섯 살짜리는 직장을 다니면 뭐 직장이 없는 사람은 직장이 될 것이고, 어, 삼십팔 세들은 이제 뭐 직장 다음 진급을 할 것이고, 뭐 문서를 잡는다든지, 그 다음에 이제 오십 세들은 그 아주 직장에서 굉장히 큰 뭐 마지막 진급이라든지 진급운도 굉장히 커요.
네. 네.
내년에 크고, 어, 돈도 많이 벌 것이고, 장사하는 사람들도 어, 돈을 많이 벌 거예요. 내년에. 코로나라 해도. 음. 해운으로 대운은 들어도 자기의 노력이 있어야 되죠.
네. 어,
그리고 또 이제 조상도 돌봐야 되죠.
아, 지금 말씀해주신 조상이라는 게 좀 어떤 식으로 좀 이 조상을 돌본다는 의미가,
네. 아, 뭐 제사를 잘 지내거나, 뭐 산소를 자주 찾아가거나, 예.
네. 아,
그런 게 이제 조상을 섬기는 거예요. 음.
음, 그리고 소띠분들은 사실 이천이십일 년까지 이제 삼재였잖아요.
네.
나간다고 하더라도 나간 게 아닐 수가 있다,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.
네.
그거에 대해서는 좀 어떤 의견이세요?
어, 이제 올해 다 나가면서 그 다음 해운에 굉장히 운이 좋아요, 소띠들이. 예. 그래서 그 뭐 나이에 상관없이 다 좋으니, 어, 삼재가 다 나간 거예요. 대운이 들어오니까.
자, 그러면 선생님께서 뽑으셨을 때 내년 그 소띠분들 중에서 내, 내년 상반기 운세가 가장 좋은 나이가 있다면 오십 세 되시는 분들, 아, 어떤 쪽으로 좋을까요?
네. 오십 세. 네. 아주 좋아요.
어, 이제 직장에서는 진급하고 문서를 쥐고, 그리고 뭐 땅을 사도 괜찮고 집을 사도 괜찮고 이사를 해도 괜찮고 오십 세가 내년에 정점이에요.
네.
아주 좋아요.
어, 그러면 또 마지막으로요. 선생님, 소띠분들 올해 고생하셨고 내년에 또 힘내시라고 한 말씀 이렇게 부탁드립니다.
네, 소띠분들 어, 그래도 지난 세월에 삼 년 동안 삼재 아주 힘들었을 건데 어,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에는 어, 아주 해운이 좋으니 화이팅 하십시오.
네, 선생님 감사합니다.
네, 태홍사 김금자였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